4월 9일 수요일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오늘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운세. 총운 오늘은 많은 일들이 순조롭게 풀릴 수 있는 날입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뜻밖의 기회가 생길 가능성도 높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며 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936년 정신적인 부담이 커지지만 그만큼 성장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침착하게 대응하세요. 1948년 작은 실수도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1960년 직장이나 사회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시점입니다. 신중하게 생각하고 행동하세요. 1972년 갈등을 피하려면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984년 새로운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1996년 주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책임감을 가지고 일에 임하세요. 2008년 금전적 운이 따르지만 자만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2020년 자신감을 가지고 계획을 실천해보세요. 어려운 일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 379. 소띠 운세. 총운 오늘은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날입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일에 집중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급한 결정을 내리지 말고 차분하게 진행하세요. 1937년 지나친 조급함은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